중년 이후 아침 기상 직후 절대 하지 말아야 할 7가지에 대해 알아봅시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중년 이후 아침 기상 직후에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7가지 행동에 대해 알아볼 것입니다. 아침에 기상하는 올바른 습관은 건강에 이로움을 줍니다. 첫 번째로 잠긴 몸을 급격하게 움직이는 것은 관절과 근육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부드럽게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두 번째로 많은 약물을 즉시 복용하지 말고 음식을 먹은 후에 충분한 시간을 두고 복용하세요. 세 번째로 고강도의 운동은 아침에는 삼가고 유연성과 근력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로 바깥으로 나가는 것은 좋지만 햇빛이 강할 때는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고 모자나 선글라스를 착용하세요. 다섯 번째로 아침 식사를 건너뛰지 말고 균형 잡힌 식사를 챙기세요. 여섯 번째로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오랜 시간 사용하지 말고 눈 운동을 통해 눈 건강을 챙기세요. 일곱 번째로 스트레스를 느낄 때는 호흡이나 명상을 통해 긴장을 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년 이후 아침 기상 직후에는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 이러한 점들을 주의하세요. 이러한 기상 습관이 평생 건강에 매우 좋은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